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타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자, 지금 이제 저가 자리 잡는 방향을 지금 잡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14만 5천원까지 일단 열어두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17만 3,500원을 이제 이탈을 한 순간인데, 자, 이제 월요일부터 이탈했죠. 어제 이제 오늘 수요일 이렇게 반등작용 반등작용 하다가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어요. 방산주는 상승 모멘텀이 없는 건 아니죠. 굉장히 많죠. 그리고 성장성도 이제 구매가 돼 있는데도 떨어지는 이유들, 자, 요거죠. 이제 결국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 종결이 단기 어떤 상승세를 가로막는 그런 이제 이벤트 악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벤트 소멸이라고 봐야 되겠죠. 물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때문에 모든 방산주가 오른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었죠. 우리도 다음에 러시아 타겟이 될 수 있다라는 동유럽, 북유럽 국가들의 어떤 다짐들이었죠. 그리고 방어책 이거였다는 얘기죠. 자, 하지만 이 전쟁이 끝난다고 뭐 유럽 쪽에 평화가 오는 건 분명히 아니에요. 자, 어쨌든 이제 시계는 점점 틱톡 되고 있습니다. 미국 특사가 트럼프 사위인데 이 모스크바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푸틴과 종전한 협상을 하겠다. 뭐 트럼프가 직접 갈 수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아마 이게 굉장히 수위를 조절을 했대요. 그래서 19개 항로로 축소했다. 종전안. 자, 원래는 더 많았죠. 그래서 이제 양측의 수요는 어차피 동등하진 않습니다. 동등하진 않아요. 러시아 쪽에 유리하게 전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야 빨리 끝나거든요. 지금 불리한 건 우크라이나니까. 자, 우크라이나가 싫어하는 거, 나토 가입 이거 못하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가 일단 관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도 뒤로 큰 발 물러났다면 이제 러시아도 한 발 물러날 필요가 있겠죠. 자, 좋은 소식들도 뭐 철도에서 많으니까 또 그걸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제가 4만 원부터 여러분들 계속 매매를 시켰거든요. 매매 한 크게는 한 3번, 자잘하게는 한 6번 정도 했어요. 하면서 계속 고수익을 냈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을 잘해야 이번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방에서 알짜 종목들 단타 스윙으로만 합니다. 자, 요거 무료방이에요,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무료방인데 뭐 어때요, 그죠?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여기 번호로 무료 혹은 뭐 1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 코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대로템이 지금 외국인 창구는 수급이 그래도 지금 들어오곤 있어요. 꾸준히. 기관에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좀 나오고 있죠. 자, 연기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연기금은 꾸준함의 대명사죠. 매수할 땐 계속 매수해요. 하지만 매도할 때도 뭐 하루에 다 매도하진 않죠. 점차적으로 분할 매도를 한다는 거, 이걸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연기금의 충돌량이 많아요. 꽤 많죠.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좀 차트가 좀 밀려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60분 봉으로 한번 좀 체크해 보면 60분 봉에서 이 노란 언덕이 있어요. 노란 선 보이시죠? 산처럼. 자, 이게 지금 우하향을 좀 보이고 있죠. 이게 언제 멈추냐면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수평해져서 리턴을 해야 돼요. 이 노란 선이, 이건 노란 빗금이고 요 노란 선 있죠. 이게 60에 25인데 이게 이제 수평을 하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하락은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종전안이 이제 사인이 되고 종전이 되던 휴전이 되던 사인이 되면 또 한 번 출렁거릴 수가 있어요. 그때가 14만 5천 원 지지 테스트, 마지막 지지 테스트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고 나면 어때요? 이제 악재 소멸이죠. 소멸이 돼요. 이제 나올 건 다 나왔다는 거죠.
자, 24만 9,500원의 의미는요. 예, 자, 이게 2만 원대부터 시작했잖아요. 24만 9,500원의 의미는 다 들어 있습니다. 예, 자, 지금의 획기적인 이 실적들, 엄청난 실적들, 이제 1조를 찍었어요. 그리고 K방산의 위력, 예, 그리고 K방산의 성장성까지, 이런 게 다 고려해서 미리 주가에 연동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또 조정은 또 뭐예요? 우려감이죠. 아, 이게 방산이 끝났다가 아니라, 아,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끝났구나. 예, 그러면 좀 느슨해지지 않을까? 이런 이벤트의 해소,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반등각을 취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막 이제 14만 5천 원 오면 또 충분히 조정, 저평가 뭐 이딴 얘기 분명히 나와요. 기관 리포트들은 굉장히 성의 없습니다. 걔들은 그냥 보통 이럴 때 나와요. 신고가 갈 때 쏜다는 얘기만 밖에 안 나옵니다. 예, 철도도 주목해야죠. GTX-A, 뭐 철도 차량, 뭐 환경 성적 표지 글로벌 인증, 뭐 이런 것들 나오죠. 예, 그리고 국내 첫 유럽 환경 인증도 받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북유럽을 또 고민할 필요가 있죠. 예, 노르웨이, 뭐 스웨덴, 뭐 이런 데 어제도 얘기 드렸는데 스웨덴 쪽도 이제 현재 레오파르드 전차를 쓰고 있는데, 이제 추가가 되던 아니면 일부 교체가 되던 K2 전차에 이런 것들로 고려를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전에 노르웨이 때는 엔진을 맞았습니다. 뭐 레오파르드 전차가 빙판길에서 막 미끄러졌는데도 오르지 못했어요. 근데 K2 전차는 올랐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오파르드의 손을 들어준 노르웨이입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 건데, 뭐 스웨덴은 정확한 판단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상승 모멘텀 쪽은 K2 전차의 이제 수출폭을 넓혀야죠. 그죠? 새 레퍼런스, 지금 모로코, 뭐 이라크, 페루, 뭐 등등 엄청난 많은 국가와 컨택를 하고 있대요, 지금 현재. 그리고 뭐 북유럽 쪽도 하고 있고 루마니아 또 뭐 있고. 그런데 이쪽에 성과가 좀 나와줄 필요가 있죠. 그래야 상승 모멘텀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레일 솔루션의 약진, 말로만이 아니라 숫자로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런 걸 보여줄 때 현대로템은 또 반등각을 세울 수 있어요. 자, 멀티로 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철도 쪽도 레일 솔루션도 빛을 내야 되고요. 그리고 K2 전차가 폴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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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란드 향해서 이겨내서 좀 더 새로운 국가 이름이 가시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때 다시 리턴이 나오고요. 현대로템은 다시 신고가 갱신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아직 N자형 꺾이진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